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열왕기상 6장 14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6장 14절부터 38절입니다. 오늘 성전의 내부를 이야기하기 때문에 약간 무슨 말일까 하겠지만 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4절입니다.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고 백향목 널판으로 성전의 암벽 곧 성전 마루에서 천장까지의 벽에 입히고 또 잣나무 널판으로 성전 마루를 놓고 또 성전 뒤쪽에서부터 20규빗 되는 곳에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아 성전의 내소 곧 지성소를 만들었으며 내소 앞에 있는 외소 곧 성소의 길이가 40규빗이며 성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는 박과 핀꽃을 아로새겼고 모두 백향목이라 돌이 보이지 아니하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두기 위하여 성전 안에 내소를 마련하였으되 그 내소의 안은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20규빗이라 정금으로 입혔고 백향목 제단에도 입혔더라. 솔로몬이 정금으로 외소 안에 입히고 내소 앞에 금사슬로 건너지르고 내소를 금으로 입히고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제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내소 안에 감람나무로 두 그룹을 만들었으되 그 높이가 각각 10규빗이라. 한 그룹의 이쪽 날개도 5규빗이요 저쪽 날개도 5규빗이니 이쪽 날개 끝으로부터 저쪽 날개 끝까지 10규빗이며 다른 그룹도 10규빗이니 그 두 그룹은 같은 크기와 같은 모양이요 이 그룹의 높이가 10규빗이요 저 그룹도 같았더라. 솔로몬이 내소 가운데에 그룹을 두었으니 그룹들의 날개가 펴져 있는데 이쪽 그룹의 날개는 이쪽 벽에 닿았고 저쪽 그룹의 날개는 저쪽 벽에 닿았으며 두 날개는 성전의 중앙에서 서로 닿았더라. 그가 금으로 그룹을 입혔더라. 내 외소 사방 벽에는 모두 그룹들과 종려와 핀꽃 형상을 아로새겼고 내외 성전 마루에는 금으로 입혔으며 내소에 들어가는 곳에는 감람나무로 문을 만들었으되 그 문인방과 문설주는 벽의 5분의 1이요 감람나무로 만든 그 두 문짝에 그룹과 종려와 핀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곧 그룹들과 종려의 금으로 입혔더라.
또 외소의 문을 위하여 감람나무 문설주를 만들었으니 곧 벽의 4분의 1이며 그 두 문짝은 잣나무라. 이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고 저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으며 그 문짝의 그룹들과 종려와 핀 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그 새긴 데에 맞게 하였고 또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로 둘러 안뜰을 만들었더라. 넷째 해 시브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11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아멘. 오늘 성경에 내소와 외소라는 말이 계속 등장합니다. 내소와 외소라는 말은 지성소와 성소를 뜻하는데요. 어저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사진 안에 보면 성전 안에 가장 안쪽에 있는 지성소가 내소, 그리고 그 앞쪽이 성소의 외소예요. 그러니까 쉬운 말로 설명을 드리면 이거예요. 지금 제가 있는 요 강단이 지성소예요. 지성소. 여기를 오늘 여러분이 읽은 성경에 내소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기 내소. 그리고 지금 성도님들이 앉아있는 거기 회중석 있죠. 거기가 성소인데 거기를 외소라고 말한 거예요. 사진에 보시면 저기 제사장이 그 안쪽에 계단 아래쪽에 있는 부분이 있죠. 거기가 성소 외소예요. 그리고 그 안쪽에 언약궤가 있는 지성소, 거기가 내소를 뜻해요. 그래서 거기 안에 보면 금으로 입히고 나무로 하는 모든 것들 이야기하는데 핵심은 그거예요. 내소와 외소를 말했는데 밖은 돌로 만들었고요. 안은, 성소 안은 나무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무로 만들면서 금으로 입혔다. 이게 이 내소와 외소의 핵심인데 오늘 흥미로운 것이 뭐냐면 38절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하거든요. 오늘 성경은 다 읽어드렸는데 38절에 이 내소와 외소를 만든 이야기의 끝을 보셔야 돼요. 그 끝이 뭐냐면 11째 해 불월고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이 말이 오늘 여기 열왕기상 6장을 통해서 보기보다 어떤 설계인고 어떤 식양대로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성경을 잠깐 찾아봐야 되거든요. 여러분 역대상 앞으로 넘기셔야 되는데 역대상 28장을 보세요. 열왕기 상하 지나고 보면 652쪽에 있습니다. 역대상 28장입니다.
여기에 오늘 본문에 나온 설계와 식양이 뭔지가 나오거든요. 역대상 28장, 성경책 652쪽에 있습니다. 역대상 28장 19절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19절. 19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 성전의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 주셨느니라 라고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은 성도님들이 솔로몬의 성전의 설계와 관련돼서 이 역대상 28장과 연결해서 묵상을 하시면 아주 좋은데요. 솔로몬의 성전의 설계도는 하나님의 손이 다윗에게 임하고 하나님께서 그려주신 설계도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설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설계한 설계도가 솔로몬의 성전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시면 이 설계와 식양대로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근데 좀 충격적이면서도 재미있는 것이 있습니다. 자, 설계라는 말은 오늘 성경에 이 설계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따바르라는 말이 쓰이거든요. 히브리어로 따바르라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란 뜻입니다. 바꿔 말하면 이 하나님의 설계라는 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지어졌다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설계고요. 식양대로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미슈파트라는 말이 쓰이거든요. 근데 이 식양대로라는 미슈파트는 어떤 뜻이냐면 규칙과 원칙과 질서를 따르라는 뜻이에요. 그럼 정리하면 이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규칙을 따라서 재고 측정하고 무게를 재서 성전을 건축해라 라고 하나님이 설계도를 주신 거예요. 그렇게 설계도를 주셔서 만든 것이 내소와 외소예요. 여러분, 내소와 외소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지성소와 성소로 말하지만 내소와 외소는 딱 하나로 요약됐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임재하는 장소, 그것이 내소와 외소입니다. 정리하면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설계도를 만드셨는데 따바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설계도가 미슈파트, 하나님의 질서와 규칙과 원칙을 따라서 지어진 성전이 솔로몬의 성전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아까 전에 흥미롭다고 한 뜻이 뭐냐면 오늘 성경에 하나님의 설계와 식양대로라고 쓰인 이 하나님의 따바르와 미슈파트가요, 아주 매우 이중적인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이 하나님의 따바르라고 하는 말이 하나님께 쓰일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거든요. 근데 그게 인간 편에서 쓰일 때는 어떤 뜻이 되냐면 problem, 문제라는 뜻이 돼요.
미슈파트라는 말은 방금 전에 규칙과 원칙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그 미슈파트가 다른 뜻으로, 이중적인 뜻으로 쓸 때는 어떤 뜻이냐면 심판받다라는 뜻이 돼요. 그러니까 솔로몬의 성전을 짓는 과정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따바르대로 규칙대로 세우지 않잖아요. 그러면 이 말을 뒤집으면 문제가 생겨서 심판을 받는 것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오늘 성경은 사실은 하나님의 따바르와 미슈파트라는 것으로 풀어져 이렇게 설명되어 있지만, 제가 이 성경을 이렇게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설계대로 살지 않을 때 결국은 따바르가 뒤집히면 문제가 되고, 하나님의 질서와 원칙대로 살지 않으면 미슈파트라고 하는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에게 올 수 있구나라는 걸 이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이 다윗을 거쳐 솔로몬까지 오며 이 성전을 하나님의 설계와 식양대로라는 말에 그 하나님의 따바르와 미슈파트를 쓰신 이유가 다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과 오늘 제가 나누고 싶은 게 뭐냐면, 여러분 오늘 성경에 내소와 외소를 만들거든요. 자, 내소와 외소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설계대로 따라서 지은 곳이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인데요. 이 성경을 보면 오늘 성경은 오로지 하나님의 설계를 따라서 성전이 지어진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설계대로 지어지는 인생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내가 설계하는 인생이 있습니다. 오늘 둘을 한번 좀 생각을 해볼 건데요. 그러면 한번 구분해 봐야 돼요. 목사님, 그러면 하나님의 설계대로 살아가는 사람과 내가 설계한 대로 살아가는 사람의 차이점은 뭘까요? 오늘 여기 답이 있어요. 자, 하나님의 설계, 따바르와 미시파트로 하나님의 설계대로 설계된 곳에는 반드시 뭐가 있냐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 있어요. 자, 그러면 바꿔 말하면 내가 설계한 곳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던가요? 자, 예를 들면 내가 오늘 설계해서 나이트바를 가려고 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수 없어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임재는요, 하나님이 정해놓은 곳에 임합니다. 그럼 어떤 분도 이런 얘기를 하세요. 목사님, 하나님은요, 어느 곳에나 임재할 수 있어요. 맞아요. 그런데 가장 성경적인 하나님의 임재를 깨달으셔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어낼 때 하나님의 임재가 첫 번째로 임했던 사람이 모세였습니다. 그 모세에게 하나님의 임재가 임해서 수많은 백성들을 끌어내고요. 그 백성들을 광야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날 땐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나타나고 멈췄던 그곳에 성막을 짓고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는요, 특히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임재는 하나님이 정해놓은 곳이 있어요. 그곳에 올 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설계대로, 식양대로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설계대로 식양대로 지어진 곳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데 내 설계대로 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살면 내 설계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으로 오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나님의 설계대로 사는 사람들은요, 이미 생각과 마음 속에 사모함이 있어요. 하나님의 임재가 어느 곳에 있는지를 이미 알아요. 아는데 그곳으로 가지 않으려고 내가 아주 특별한 나의 설계를 그럴듯하게 만들고 그곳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거라고 믿고 나가지만 어리석은 결정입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설계대로 사십니까? 여러분의 설계대로 살고 있습니까? 자, 하나님의 설계대로 사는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따바르, 하나님의 설계대로 된 하나님의 미슈파트가 있는 그 내소와 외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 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만나잖아요. 누가 밀지도 않거든요. 아무도 민 적이 없어요. 근데 그 사람은요, 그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으로 끌려오게 되어 있어요. 와요. 오지 말라고 해도 온다니까요. 그럼 여러분들이 뒤집어서 생각해봐요. 내가 지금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하나님의 설계대로 지어져 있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 어떤 공간, place로 내가 몰입하지 않고 집중하지 않고 달려오지 않고 사모함이 없다면 내 안에 하나님의 설계대로 살고 있는지를 물어봐야 돼요. 하나님의 설계대로 사는 사람들이 반드시 그 임재가 있는 곳을 사모하게 되어 있어요. 첫 번째, 예배 자리, 기도 자리, 말씀 자리예요. 이 셋을 딱 보면 내가 지금 하나님의 설계대로 살고 있는지, 내가 설계한 설계대로 살고 있는지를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한번 여쭤보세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 하나님의 설계대로 지어진 곳을 내가 찾고 있는지, 내가 그 자리에 있는지, 내가 사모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설계한 대로 살고 있는지. 여러분이 설계한 대로 그곳에는 내소와 외소가 있을 수 없습니다. 내소와 외소는 솔로몬 성전 안에 아주 깊은 곳에 만들어 놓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거예요. 하나님의 설계대로 살든 여러분의 설계대로 살든. 근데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설계대로 식양대로라는 따바르와 미슈파트는 설계와 규칙도 되지만 문제와 심판도 될 수 있다라는 이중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내 설계대로 살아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을 거절하고 거부하고 외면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따바르 하시고 미슈파트 하신 그곳, 교회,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을 사모하고 달려갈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은 사람들이 거짓된 생각과 잘못된 자기 합리화에 빠져서 신앙을 왜곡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 어느 곳에나 존재하지만 아무에게나 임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안 계신 곳이 없는 하나님의 편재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편만함이 세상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따바로 하시고 미슈파트 하신 하나님의 설계와 식양대로 지어진 그 솔로몬의 성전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서 이 시대를 살면서 하나님이 악을 짓는 곳에 예배실을 만들어 놓지 않고 특별한 곳에 예배당을 만들고 특별한 곳에서 하나님을 묵상하고 예배하며 찬양하는 곳을 만들어 놓은 이유는 하나님의 설계와 하나님의 식양대로가 따로 있기 때문에 그곳에 왔을 때, 그곳을 사모했을 때 하나님의 임재가 무엇인지를 충분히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사람들은 어느 곳에 계신 하나님의 그 편재성을 오용하면서 여기에도 하나님은 계셔라고 착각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따바르가 내 설계대로 하면 문제가 될 수 있고 하나님의 미슈파트라는 규칙이 내 설계대로 하면 심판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 하루도 내 설계가 아닌 하나님의 설계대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설계대로 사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임재가 되는 곳을 사모하고 찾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하지 않는데, 내가 말씀을 묵상하지 않는데, 내가 예배의 자리에 나오지 않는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다? 그런 거짓말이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앞에만큼은 진실되게 솔직하게 살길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적이 없는데, 내가 최근 하나님을 만나서 뜨거운 눈물을 흘려본 적이 없는데, 여전히 내가 과거의 신앙대로, 예전에 내 신앙대로 지금도 내가 여전히 내 신앙은 장로급이야, 권사급이야, 장로집사급이야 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그 오만과 그 교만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내 설계를 철저하게 내려놓고 겸손하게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내 설계가 아닌 하나님의 설계로 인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을 찾아 나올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